온다. 좋아요.
始めるか。
동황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되죠. 저거 허보예요, 동황.
聞いてくれ。
자, 몽이가 철벽을 달고 나왔으면 진짜 완벽했죠.
はは。
아, 관평 어디 갔어? 아, 저도 밑으로 내려보냈구나.
かしこまりました。
자, 맹달 믿으면 되니까요. 예, 원희짱 14일러입니다.
皆の者、行くぞ。はは。おら、おののけ。全軍、今こそ奮起せよ。
今こそ勝機だ。俺に続け。
かしこまりました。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はは。
防ぎ、耐え抜くのです。
者ども、わしに続け。はは。守りを固めよ。耐え抜くのだ。
이게 넓어가지고 대충 이 정도에서 싸워도 돼요.
我が剣を食らえ。守りを固めよ。耐え抜くのだ。
자, 부인 또 갑시다.
お任せくださいませ。こういうのはお好きかしら。
かしこまった。
今こそ勝機だ。俺に 続け。
하후연도 왔네.
かしこまりました。
부첨아, 너 너무 깊이 들어갔다.
覚悟せよ。お任せを。
こうい うの はお好 きかしら。
아, 부첨 너무 깊이 들어갔다 했더니 장현하고.
命が。
これでも食らえ。
그래도 부첨이 무력이 높아요. 우리 비연 장현이죠?
や
오, 이겼다. 좋았다.
我が力思い知ったか。
부첨 안되겠다. 부첨 안되겠다. 뒤로 나가자.
かしこまりました。
敵軍が我が領内に向け出陣しま した。
아, 드디어 영화 쪽. 근데 영화 쪽엔 5만 명이나 있어가지고.
皆の者、
와, 알량하고 방덕도 왔네.
全軍、敵を蹴散らすのだ。
我が剣を
쟤네 언제 10만 명이었지?
かしこまった。命が惜しくば道を開け。
こういうのはお好きかしら。
아, 3부장이라 녹질 않아요. 이거 지금 녹질 않아요. 막 주태 다 부장으로 있고. 이거 진영을 다시 갖춰봅시다.
お任せください。
分かったぜ。
かしこまりましたわ。
行くぞ。
かしこまりました。
かしこまった。分かったぜ。かしこまった。
お任せください。かしこまりました。
行くぞ。
아, 쓸 게 없네.
かしこまりました。
빠지고 버티고요. 또
進め。行くぞ。俺がしに続け。進め。分かったぜ。
かしこまりました。
お任せを。命が惜し。
すべては天下。吉報を 持ち帰ります。
전법 정도는 괜찮은데 지금 제일 큰 문제는
任せてくれ。
저거 애들 3부장이라는 거예요. 관평 들어와. 싸우고 있네요. 관평 싸우고 있는데 아버지는 왜 돌아오셨지? 그래도 관평이 이기네요.
こういうのはお好きかしら。
그러니까 선동도발도 잘 안 통해요. 3부장이라. 관색 못 빠지나요?
はは。
빠져봅시다. 아, 아버지 또, 아, 오다 말으시면 안 되죠.
任せてくれ。
守りを固めよ。
야, 그래도 맹달이 혼자서 저기를 다 막는다고요? 한쪽 길을? 맹달 잘하고 있는 거죠.
かしこまりました。
いざ覚悟せよ。
分かったぜ。
かしこまりました。
こういうのは、そんな。
皆の者、行くぞ。
맹달 잘하고 있어요.
守りを固めよ。耐え抜くのだ。
칭찬해줘야죠. 아버지도 잘 싸우고 계시죠? 아버지 근데 여기 병격 너무 맞으시는데? 아버지 거기 병격 너무 맞으시면 안 돼요.
大義のため今こそ奮い立つのだ。
我が力思い知るがいい。かしこまりました。
아, 우리도 부동 맞았다.
お任せを。
자, 관색 나가자.
かしこまりました。かしこまりました。
나가자.
かしこまりました。
大義のため今こそ奮い立つのだ。
かしこまりまし
かしこまりました。
行くぞ。
我が力その身で知れい。
아, 맹달 조금만 더 못 버티나요?
守りを固めよ。耐え抜くのだ。
なんと押し負けたか。かしこまりました。
行くぞ。
かしこまりましたわ。かしこまりましたわ。
맹달 조금만 더 버티자. 조금만 더.
守りを固めよ。耐え抜くのだ。
자, 이제 제가 지원 갑니다. 맹달 조금만 더 버티자. 와, 방덕을 갈았어.
任せてくれ。
와, 방덕을 갈았어요. 아버지랑 맹달이.
大義のため今こそ奮い立つのだ。
방덕 아까 만 몇 명이었거든요. 그거를 갈아버리다니.
かしこまりました。
아, 맹달 진짜 잘했다. 이건 깔 수가 없네요. 맹달 너무 잘해서.
守りを固めよ。耐え抜くのだ。
これまでですか。
깔 게 없어. 맹달 너무 잘했어.
命が惜しくば道を開け。おのれ。
오, 지금 관평도 조조 이겼어요. 와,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마대이 배신자놈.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우리 올 회복을 할 것이냐. 올 회복 갑니다. 자, 회복할 사람 뒤로 빠져봐. 자, 5명 회복 갑니다. 아버지 이제 좀 앞으로 갑시다.
任せてくれ。
進め。
大義のため今こそ奮い立つのだ。
皆の者、行くぞ。
お前ら一気に片付けんぞ。
아이, 마대놈. 이거 살살 뒤로 빠지면 돼요. 아버지가 여기서 지키고 우리는 살살 뒤로 빠집시다.
お任せくださいませ。
守りにこそ経験の差が出る もの
任せてくれ。
자, 마충의 희생 잊지 않을게요.
よ。
마충의 희생 잊지 않겠습니다.
かしこまりました。これまでですか。
자, 아버지 버텨야 돼요. 아버지 여기서 버텨야 돼요.
任せてくれ。
자, 우리 올라갑니다.
かしこまりました。
회복 얼마나 했어요? 얜 뭐야? 노숙, 짭노숙, 짭숙 왔어요. 짭숙.
お任せください。
もう許さねえからな。
今こそ勝機だ。俺に続 け。
자, 아버지 버티셔야 되고요.
大義のため今こそ奮い立つのだ。
짭숙 빨리 올라와. 짭숙 화염계다.
お任せください。
자, 화염계면은 지금 짭숙이 얘기가 달라져요.
好機を 逃す男はモテないわよ。
火を放ちなさい。
짭숙이 이걸? 자, 얘기가 달라져요. 짭숙.
桜井天意の見よ。
아버지 조금만 더 버팁시다.
これまでですか。
짭숙이면 얘기가 다르죠.
火を 放ちなさい。
화염계면 얘기가 다르죠.
お前ら一気に片付けんぞ。
皆の者、私 に続きなさい。
자, 아버지 연전으로 팍팍 살아나고 계시고요.
おのれ。
全軍
我が 計略受けてみよ。
원딜 계속 와, 계속 와. 짭숙 앞에서 어떡할 거냐.
火を放ちなさい。はは。
やられたか。
はは。
나와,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이제 여기서 선동도발까지 때리면 안 닿나요? 닿죠?
こういうのはお好きかしら。
가자, 마든 가자, 마든 가자.
今こそ勝機だ。俺に続け。
아버지 근데 너무 밀려서 앞까지 나가셨다. 아버지 너무 앞까지 가셨어요.
者ども、わしに続け。
맹달도 나가자.
お任せください。
야, 여기 연노도 좋았고요.
負けども
아버지 큰일 하셨어요.
今は耐える時。
任せてくれ。
皆しのぐのです。
者ども、
아, 여기서 사마산업 어떻게 못 죽이나요?
お任せください。
사마산업 죽여서 타격을 줘야 되는데, 사마의군의 심리적 타격을.
かしこま りました。はは。今こそ勝機だ。俺に続け。
아버지도 회복하러 갈게요. 요거 장기만 잡으면은 공간이 나거든요. 7,000명 회복할 수 있어요.
任せてくれ。
저 더러운 거 저거.
皆の者、ここが正念場だ。
分かったぜ。
任せてくれ。
分かったぜ。
はは。
하여튼 더러운 거는 진짜 빨리 배워, AI들.
者ども、わしに続け。
読みが 甘かった。
어디서 더러운 걸 저렇게 빨리 배울까요?
かしこまりました。
맹달은 또 여기서 지켜야 되겠네요.
お任せください。
皆の者、ここが正念場だ。
아하, 여기서 선동도발이 한 대 또 가봅시다.
こういうのはお好きかしら。
かしこまりました。
かしこまりました。かしこまりました。
뭐 지금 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부첨 살았죠?
かしこまりました。かしこまりました。
もう許さねえからな。
진짜 짝꿍 노네.
分かったぜ。
아니 왜 성 위로 왜 올라와?
分かったぜ。
아, 제가 성벽 위로 잘못 올렸네요.
全軍、勝つべくして勝つの。
者ども、わしに続け。
かしこまりました。
자, 여기서 회복해야. 와, 너 또 그렇게 많이 다쳤니?
はは。かしこまりました。
かしこまった。
짝꿍은 여기 지키고요. 자, 아버지 나옵시다. 아버지 탱 보시고요.
任せてくれ。
맹달도 회복갑니다.
かしこまりました。
아버지 갑시다.
任せてくれ。大義のため、今こそ奮い立。
これまでですか。
허적 이런 잡다한 애들은 그냥
敵軍が我が領内に向け出陣しました。
나가서 조집니다.
分かったぜ。
자, 시간 끌 필요도 없어요.
この一撃、受けられまい。
かしこまりました。かしこまりました。
자, 위풍은 아버지 혼자 맡기고요. 갑니다.
この一撃、受けられまい。
かしこまりました。
気はやがて来る。
かしこまりました。
여기서 제가 그
かしこまりました。
敵軍が 我が領内に向け出陣しました。
천이무봉 한번 해줘야 돼요. 자, 아버지 바로 갈아버리셨고,
かしこまりました。
천이무봉 타임이 안 나오겠다. 죽겠다 이러다가.
者ども、わしに続け。
서서 자동향에 출진인데, 자, 이제 봅시다. 상황 봅시다. 지금 많이 녹았어요. 자, 많이 녹았어요.